안녕하세요. 레미콘 사나이입니다. 너무너무 오랜만입니다. 오늘 쉬는 날인데 차 후렌다 좀 고치려고 나왔어요. 내 차 후렌다가 좀 많이 삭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작업하러 동생들하고 형님 도와준다 해갖고 오늘 나왔습니다. 아따, 쉬는 날에 이래 나와갖고 하, 해야지. 일 많을 때 하면은 일도 못하고 돈도 못 벌고 하잖아, 그죠? 이렇게 쉬는 날에 나와갖고 자가정비해야 돼요. 진짜 오랜만입니다, 그죠? 지금 나와갖고 형님이 내 차를 내보다 더 빨리 와갖고 지금 하고 있대, 작업을. 빨리 가봐야 된다. 내 레미콘 차 후렌다가 다 돼갖고 지금 한번 봅시다.
망치.
망치. 요쪽에 보면은 후렌다가 이 반바거든. 반바 후렌다. 이봐, 다 썩었어. 다 썩었죠. 이봐, 이봐. 이 밟지도 못해. 밟으면 발이 쏙 빠지고. 이 후렌다에 다 썩어. 이래는 그게 갈아야 돼. 아, 이 후렌다 썩어나니까 차가 없어, 없이 보여. 오늘 작업할 겁니다. 이 볼트가 안 풀려. 이 볼트가 안 풀리는 거 전부 다 산소로 날리는 겁니다. 날려. 저렇게 안 풀리거든. 전부 다 볼트를 다 날려. 이제 날리는 작업을 형님이 하고 있습니다. 이제 동생하고 처남하고 나와가 도와줍니다. 안 풀리지? 풀리나 안 풀리지?
여기 풀리긴 풀리는데.
이거 헛돈다. 잘라내야 돼.
헛도는가 봐.
아니, 저게 십사인데?
아, 십사 그래. 잡히나?
풀리기만 하면 빠르겠는데 날리는 시간이 걸리네. 진짜 브랜드 차가 존나 없이 보이네.
안 되겠네. 헛발.
산소, 산소, 산소로 날리. 밑에가 헛돈다, 헛돌아. 저 산소로 다 날립니다. 산소로. 어, 다 날렸어. 드릴, 저 풀어볼래 했더니 안 풀려. 다 빠가 나가 있고 하니까 산소로 다, 산소로 다 날리는 게 맞네. 이제 이쪽은 다 날리고 일단은 이제 저쪽이 또 날립니다. 아, 진짜 일이 많네. 아, 저기 고생한다 지금. 이쪽은 산소로 다 날렸습니다. 그 나중에 저 앞에 가고 떼야 돼. 다 썩었다, 다 썩었어. 다 썩어갖고 산소 다 날리는데 이게 안 빠지네. 안 빠져. 빠져야 되는데 붙었는가. 이제 다 잘라냈습니다. 다 잘라냈어. 이제 새 걸로 조립하고 있어. 다 잘라냈어.
이것도 다 덜냈죠. 산소로 날려갖고 브랜다를 다 걷어냈어. 이제 색을 구멍 내가 조립해갖고 위에 올리면 돼. 이제 갖다 버리면 돼. 저거 조립해가지고 이제 올리, 하나 올려놨습니다. 조립해가 한 군데는 올려놓고, 이쪽에는 올려놓고 이제 나사를 쪼아야 되고, 이쪽은 아직 안 올렸어. 올려야 돼. 이쪽은 조립해가 올려야 되고, 이쪽은 조립해가지고 올려놨어. 완전히 세차 같네, 세차. 또 한쪽 조립하고 있습니다. 조립해가지고 저 올려갖고 쪼으면 돼. 아, 뭐가 안 맞나? 저도 조립하고 있습니다. 아, 올려놨다가
일단 앞에 걸쳐, 걸쳐가지고 더 앞으로 가. 더 들어, 더 들어. 들어, 들어.
조립해가지고 올려놨습니다.
그것을 밀어야 돼.
올려가지고 쪼아야 되지.
이거 이빨 밀어.
구멍 뚫어가 이제 볼트 넣어가 쪼으면 돼.
손으로 하면 되더라. 밑에 손으로 살짝 잡고. 내 잡아줄게.
이렇게 쪼으면 돼, 쪼으면.
어, 나오나? 들어가나?
다 조립하고 있습니다.
그 전에 후렌다. 여기 다 썩었다. 다. 이걸 이제 버리고 이제 요걸로. 아, 또 일 많네. 저 한쪽은 달아놨죠. 보조 슈트 달 데가 없어가 이 보조 슈트를 차 조수석 옆에 태우고 다니네. 와, 이거 이제 딱 달았어. 한쪽은 달았어. 깨끗하게. 다 달고 난 뒤에 세차 한번 해줘야 되겠다. 달았어. 한쪽만 이제 보트 쪼아갖고 올려갖고 쪼으면 됩니다. 아, 또 됐다. 이쪽에 완공돼 있죠. 새 걸로 싹 달았습니다. 아, 이거 좀 닦아야 되겠다. 됐고, 이쪽에도 이제 조립해 갖고 위로 올렸습니다. 이제 쪼기만 하면 됩니다. 여기 올렸죠. 아따, 깨끗하네. 이것도 좀 닦아야 되겠다. 아까 흐지부분했던 게 이제 이렇게 깨끗하게 됐습니다. 아까 원래 있던 거 이거. 아휴, 이거, <laughs> 이거, 이거, 이거 했는데 들레가 깨끗해졌습니다. 이쪽도 깨끗하고. 아, 이래가 또 굳었다. 이하고. 아, 요 두 개만 하면 이제 끝이다. 좀 깨끗하다. 끝났습니다.
근데 가수야, 내가 그 계좌번호를 카톡으로 보내줄 테니까 한 달에 오만 원.
아, 예, 예. 아유, 끝났습니다. 형님도 수고 많았다. 아이고, 처남도 고생했고, 요쪽에도 다 했고. 아이고, 빛난다. 반짝반짝 빛난다. 와,
길이. 길이는 저기 드릴에 드릴이 꼽힌 거.
아, 진짜 형님 고생 많이 했습니다, 우리 형님. 아, 멋지다. 아이고, 고생했다, 전부 다.
쇠고기도 고생했고 처남도 고생했고. 그 이거 좀 닦으면 된다. 이거는 고생했다. 이래가 돈 아꼈다. 이 원래 저 공업사 가가 하면 한 칠, 팔십만 원 받는데 지금 다는데 칠, 팔십만 받는데 요, 요 브랜다 양쪽에가 싸게 해가 사십오만 원, 지금은 한 오십만 원 돈 할 거야. 공인비가 뭐 이삼십만 원 받는 갑더라고. 그 사십오만 원 주고 와가 달아서 끝났지 뭐. 아이, 예, 마무리하고 있지. 아유, 욕봤다 진짜. 아휴, 와, 아따. 긴 시간 동안 했다. 이제 완성됐습니다. 예. 이제 다 했습니다. 이제 다 하고. 짠, 강이 나죠? 아까 처음 봤죠? 완전 녹 쓸고 구멍이 뻥뻥뻥 나는데 이렇게 깨끗해졌어요. 이래, 이래 다 깨끗하게만 반짝반짝하네. 저쪽에도, 이쪽에도 이 됐죠? 번질번질하다 막. 와, 잘 됐다. 오늘 저 형님이 억수 수고했습니다. 이거 하신다고 고생 많았습니다. 전부 다. 완전 세차 됐부터. 아, 야, 드디어 이제 작업 다 끝났다 이제. 아이고, 나는 뭐 별 한 것도 없지만은 그래도 볼도 짜가지고 드릴 뚫고 좀 했습니다. 깨끗하다. 아이고, 오늘 진짜 욕봤다. 쉬는 날에 이래 하니까 되지. 안 그러면 안 돼. 공비 주고 하려면 억수 비싸. 한 칠, 팔십만 원 줘야 돼. 칠, 팔십만 원. 아이고, 일단 오래간만에 찍었는데 맨날 차 고장이고 뭐 고치는 것만 찍는다, 그죠? 그 요즘 좀 차 고치는데 돈이 많이 들어갔어요. 몇 달 전에도 그렇고 차 고치는데 짜증이 너무 나갖고 유튜브 뭐 한동안 못했는데 헤드 바꾸고 뭐 헤드 컴프레셔 뭐 라지에이터 뭐 싹 다 바꾸고 다 했어요. 돈이 뭐 한 칠, 팔백 들었다 막. 아유, 그 짜증도 나고 또 차가 고장나야 돈은 돈대로 못 벌죠. 고생 좀 했어요. 그래서 막 좀 업로드를 안 했습니다. 그럼 또 궁금하시는 분도 있고 해서 왜 안 올리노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한번 올려봤습니다. 종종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. 안녕. 가자 가자. 아이고, 욕봤다 씨. 아, 배고파라. 저 아들 뭐 사줘야 되노 저. 아, 뭐 소고기 사달라는 거 아이가 씨.
여러분, 드디어 이제 들어갑니다. 사고 수습을 하고. 아, 이제 차를 댔습니다.